EBS 입단 테스트.
허재입니다.
막내 뽑는다고 들었는데.
이렇게 해서는 입단할 수가 없어요.
이게 불락이라고! 말을 하는 거지.
가리는 것 같은데.
원래 내가 목소리가 커요.
근데 자꾸 다 들어보면 일리가 있잖아요.
아니, 넘어가시면 안 된다고요, 선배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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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하는 거야?
자신만의 필살기가 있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허재입니다. 시키지 말라고 했잖아!
제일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어, 뭐죠?
바로 이비에스에서는 합이 중요합니다.
바로
내가 쿵하면, 내가 쿵하면,
짝!
짜자!
그렇죠. 이게 바로 팀워크이고 합입니다.
아, 팀워크가 제일 중요하죠.
시작! 어! 자,
어. 어, 몸으로 말해요, 몸으로 말해요. 어, 그렇지, 그렇지.
우는 아이 젖준다?
아니 사자성어라고요!
내 귀에 캔디?
가만히 설.
그건 나 모르는 뜻인데?
이거는 저희 예상이 없었습니다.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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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그렇지. 어, 달달한데? 아유, 그.
아, 너무 잘해.
그래서 이것도 사자성어가 아닌데? 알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
어, 그거를 사자성어로!
아니, 그게 무슨 사자성어?
감탄고토! 감탄고토!
아니야, 사자성어에 약해.
다음 문제는 사자성어입니다.
빨리 보여줘.
자.
오!
오, 오! 야, 저 아저씨 머리 뚜껑 열려!
예예, 불락이야, 야! 정확히 설명했어요.
이보다 더 잘 설명할 수 없어.
갑자기 사자성어 생각이 하나도 안 나는데?
노발 대발,
뭐야, 이거?
노발 대발.
아, 노발대발?
나 정답!
아니, 정답을 말해주면
영재다.
아, 진짜.
어떡해.
아, 너무 화가 나는데 어떡해요?
시작.
그렇지. 어, 어.
오!
정확하다.
오, 맛있겠다.
원숭이?
아니야. 아, 그렇지, 그렇지.
오!
고양이?
어, 정답!
토끼?
오, 정답!
어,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laughs> 자, 이거는 저, 저.
시리?
아, 정답!
야!
정답! 처음부터 이렇게 설명할 걸.
그럼 내가 한번 할 테니까 한번 맞춰봐, 셋이서.
좋습니다. 자, 그럼 퀴즈 Let's go!
고. 잡채!
어디 알았어?
우리 집 잡채였어요.
아,
다음 문제.
스파게티!
어, 또 맞췄어!
스파게티! 야!
야!
왠지 스파게티 나올 것 같았어. 다음은 범이가 맞춰봐.
어, 근데 내가 사실 스파게티였는데.
뭐? 지금 이제 퀴즈 다 끝났고요.
네.
저희가 채점하는 시간은 잠깐 갖겠습니다. 자, 얘들아 모여봐봐.
뭐야, 뭐야.
자, 어떻게 생각해?
잘 소통이 안 되는 것 같아.
야, 합격으로 가야 돼.
그 좀 귀엽잖아.
그래, 그래.
그런가?
응.
그리고 아까 쉬는 시간에 그 유자차도 주셨단 말이야.
어, 난 안 주셨는데.
자, 저희가 이제 회의가 끝났고요. 음. 이제 저희가 결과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착허제 입단 테스트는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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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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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하나, 둘, 셋! 합격입니다!
빰빠라밤빰빰빰빰빠라밤.
아니야.
뭐가 아니야?
우와!
왜요?
원래 그 구단과 협상할 때도 선수의 주장이 필요하거든.
아, 그, 그건 그렇죠.
거부할 거예요.
왜요?
왜요?
너무 재밌어서 다음에 와서 테스트 다시 볼 거예요.
아니,
아니, 합격인데 왜 다시 봐요?
아니, 아니, 테스트 다시 볼 거예요, 나.
테스트 중독자시네.
대신 오늘 펭수랑 나랑 할 게 있어요.
에?
뭘요?
저요?
싸우세요?
가보면 알아요, 내가.
펭수와 가면 합격 인정하시는 거예요?
아, 그렇죠.
아니, 아니.
아, 그럼 빨리 가세요, 빨리 가봐.
내가 이 레파토리를 아는데 같이
아이, 빨리 가라고.
그냥 가.
가, 얘들아!
아,
얘들아!
나 바빠.
가!
우리 응원하고 있어.
얘들아!
아자아자 화이팅!
얘들아, 같이 가!
와, 온다.
온다, 펭수.
펭수가 많은 사람들한테 인기를 얻으니까 올스타전에 우리가 초대를 하면 관중들이 더 많이 오지 않겠나라는 생각에
음. 막내가 너무 좋아요.
너 사진 찍고 가려고 그러지?
백 퍼센트요.
와! 아니, 저 알아요. 한기범.
아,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하나, 둘, 셋.
자, 오케이.
아! 와우, 바람과 같은 태풍.
아유, 아유, 나 누군지 알아?
짜짜팡!
아이고, 너무 반가워.
알죠, 알죠, 알죠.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저 여기 왜 온 거예요?
EBS에서 내가 오디션 봤잖아.
예.
일월 십육일 날 이 스케줄이야.
저 그날 스케줄 있어요. 아, 그게 스케줄이에요, 제 거요? 아, 그거.
어, 일월 십육일 날 올스타전 때 펭수를 초대하려고 그래가지고 아까 오디션 봤지 나.
올스타전? 예.
이제 펭수가 오디션을 보는 거야. 그래서 얼마나 잘하나.
제가 왜요? 저 못해요. 아니, 근데 올스타전이 뭐예요?
인기 있는 스타 선수들이 다 모여서 경기를 하는 거야.
오, 그거 왠지 멋있어 보이네요, 그거. 그럼 저 할게요.
이 테스트를 통과를 해야지.
테스트가 뭡니까?
일단 제일 기본적인 자유투.
아, 또 제가 시투를 했었어요. 더블유케이비엘에서.
아, 오.
어.
어떻게 한번 보여드려요?
아, 한번 보여줘야지.
어, 폼 됐어, 폼 됐어. 자,
Get a time, there's a new way. Two sides, yeah, we a new face. 건배할 gang if that 못 맞춰 건배, man, that's a closed case. Yeah.
와.
아, 이것도 불량?
그쵸, 불량.
어.
네?
원래 삼세판.
시범 한번 보고 가시는 거 어때요?
그래, 얼마나 잘하나 한번 볼게요.
공이, 공이, 형, 이 정상이에요.
이거 공이 작지, 왜 이거 작은? 이거 정상이야?
네.
어, 봤지?
불량!
아, 이거 안 돼. 불량, 불량. 진짜?
예.
야, 아, 내가 날개만 좀 더 길었어도 이거.
레이업 한번 해볼게요.
어?
레이업?
레이업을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 둘, 셋.
어!
오!
야, 펭수!
그러니까?
어. <laughs> 다시. 한 번 더. 더 가까이 가야지, 더 가까이.
오케이.
샷!
오! 오! 라스트. 여기서, 여기서.
할 수 있다.
됐어! 오! 됐어! 오! 아!
와!
예!
야, 이거 처음 한 거야, 처음.
예!
야, 앞에 있는 거 다 걷어내.
예! 하던 걸로 해.
어.
Trash talking은 상대방한테 말려는 효과 있어.
오, 어떤 효과요?
예를 들어 네가 상대방 있으면 크게 안 하고 너 완전 쇼딸인데?
응. 어? 근데? 묘하게 기분 나쁘네요, 이거? 그럼
그렇게 그렇게 기분 나쁘게 만들어요.
쟤야, 너 왜 이렇게 꼰대야?
왜?
어, 예! 여기, 김밥이요, 김밥이요. 오.
키만 큰 게?
아이, 키만 큰 게? 나 다른 걸 줄 알아?
키농구 아니야?
예를 들어 득점 넣었어. 그러면 보고 이렇게
아? 그냥 넣고 아무 일 없다는 듯이.
그런 느낌. 그런 그런 아무것도 아니야.
엄마, 나에게 힘을 줘.
아!
야, 왜 이렇게 웃겨?
실력이 사실 중요하거든요. 올스타전에 나가려면. 올스타전에서 석점슛 테스트와 바로 덩크슛 테스트가 또 열려요. 막 거기에 나가보면 어떨까?
오, 진짜요?
맞아, 덩슈 때, 너 삼세슈 때 나가봤어?
우리 같이 있을 때 쟤 이겼어.
와.
네가 삼세슈 때 나갔었어? 너 내가 왜 널 내보냈지?
이겼어요.
그래서 저희가 현역 선수분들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고양 오리온 현역 선수분들.
오!
덩크슛.
오, 멋있어, 멋있어!
와, 벌써부터 이 정도가 돼야 나갈 수 있다라는 거를 또 펭수가 봐야 되니까.
음, 알겠습니다.
네.
간다! 우와! 와! 내 머리 위에서 덩크했어.
야, 펭수야! 이 정도야, 덩크슛은.
와, 근데 너무 멋있다.
덩크슛. 그 다음.
와우! 와! 와!
와.
와!
펭수 너 좋아할 때가 아니야. 너도 해야 돼.
저 못해요. 덩크슛
덩크슛 좋다.
갑니다. 나는 나는 전성기의 한기범이다. 나는 전성기의 한기범이다. 가자! 좋다. 와우.
테스트를 좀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예. 사실 오늘 EBS부터 이렇게 같이 왔는데요. 같은 코트에서 농구를 했다는 것만으로 너무 영광이고 가문의 영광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너무 즐거웠습니다.
보기에는 키도 있고 등치도 있고 재능이 있어 보이는데 테스트를 해보니까 아, 재능이 조금 모자란 거야.
오. <laughs> Oh my God.
그래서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겠나.
안 돼.
<laughs>
이럴 거면 오늘 왜 테스트했어 이거? 왜 테스트했어?
다음 편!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야, 결혼 준비 잘 돼가? 나만 믿고 결혼 준비만 잘해. 결혼식 언젠데? 이번 주 토요일이라고? 삐졌어! 삐졌어, 삐졌어! 어디, 어디, 어디?
너무 지각하네.
가자!